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내가 확실히 아는 것들 일판 일쇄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오일이었고요. 지은이는 오프라 윈프리, 옮긴이는 송연수, 펴낸 곳은 주식회사 북하우스 퍼블리셔스입니다. 지은이 오프라 윈프리는 너무 유명해서 길게 설명이라든가 이렇게 읽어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타임 선정 이십 세기 위대한 인물, 포브스 선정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에 오르신 분이시죠. 작가님 소개는 이것으로 하고 이 책을 어떻게 쓰게 되셨는지 프롤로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미 알려진 내용이지만 이 책을 위해서라면 한 번은 더 되풀이할 가치가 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보려고 한다. 천구백구십팔 년 지금은 고인이 된 시카고 선타임스지의 영화평론가였던 진 시스켈과 겪은 일로 나는 당시에 생방송 텔레비전 인터뷰를 통해 내가 출연한 영화 빌러비드를 홍보하고 있었다. 그날 진과의 인터뷰는 상당히 깔끔하게 진행되었고 우리는 대화를 거의 마무리할 때가 되었다. 그때 진이 운을 뗐다. 그런데 말이죠, 오프라. 당신이 확실하게 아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물론 그날이 내 생애 첫 인터뷰는 아니었다. 나는 여러 해에 걸쳐 엄청나게 많은 질문을 받고 또 받아왔지만 이렇게 무슨 대답을 해야 할지 전혀 감이 오지 않는 일은 흔치 않다. 그런데 그날 인정하기는 싫지만 진은 내 말문을 막는데 확실히 성공했다. 아, 영화에 관련해서요? 내가 더듬거리며 반문했다. 그가 노리는 것이 뭔가 더 크고 의미심장하며 더욱 복잡한 주제임을 아주 잘 알면서도 그럴싸한 대답이 떠오를 때까지 시간을 벌기 위해 꼼수를 썼다. 아니요. 내가 뭘 물어보는 건지 잘 알면서 그래요. 나는 오프라 당신에 대해서, 당신의 인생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겁니다. 할 말이 많을 것 같은데요. 어, 내가 확실히 아는 게, 어, 음, 진, 그 질문에 관해서라면 생각할 시간이 더 필요해요. 그게 내가 확실히 아는 거네요. 그로부터 십육 년이 흘렀고 오랜 시간 많은 생각을 곱씹은 후 그가 한 질문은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자리 잡았다. 내가 확실히 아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나는 오 매거진에 내가 확실히 아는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한 달에 한 번 칼럼을 쓰면서 그 질문을 탐구해왔다. 그런데 믿을지 모르겠지만 지금도 쉽게 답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허다하다. 이런, 내가 확실히 아는 게 뭐냐고 누군가 묻는다면, 만약 편집자가 한 번만 더 전화하거나 이메일을 보내거나 혹은 봉화를 올려서 이번 호의 칼럼은 어디쯤 와 있느냐고 나를 재촉한다면 이름을 바꿔버리고 팀북투로 도망가버릴 생각이라는 거다. 그건 내가 확실히 안다. 하지만 실제로 이젠 정말 끝이야. 난 바닥이 났어. 나는 아는 게 하나도 없다고 라고 외치며 백기를 들어 올리려는 순간이 닥치면 어느새 개들과 함께 산책하러 나가거나 녹차를 우려내거나 욕조에 몸을 푹 담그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곤 한다. 그러고 있노라면 불현듯 수정처럼 맑은 깨달음의 순간이 반짝이며 다가와 내가 원하는 곳으로 나를 이끌어준다. 내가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감성적으로, 그리고 본능에 따라 확실히 알고 있는 것들을 기억하게 해준다. 그럼에도 이 책을 위해 내가 십사 년 동안 써왔던 칼럼들을 다시 읽어봐야 했을 때는 다소 거북해질 수밖에 없었다. 예전에 찍은 사진을 보면서 저땐 저런 머리 모양과 옷이 괜찮아 보였다니 내가 정신이 나갔었나 봐 라고 느낀 경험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것이다. 예전에 쓴 칼럼을 읽으면서 그런 느낌을 받게 되면 어떻게 할까? 과거에는 확신했던 것들에 대해 현재 이 자리에서는 내가 제정신이었나? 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말이다. 나는 소비뇽 블랑 한 잔을 옆에 놓고 책상 앞에 앉아 빨간 펜을 손에 쥐고 숨을 깊이 들이쉰 후 칼럼을 읽기 시작했다. 그러고 있자니 칼럼을 썼을 때 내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인생의 어디쯤 있었는지에 관한 기억이 홍수처럼 밀려왔다. 삶에서 진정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기 위해 머리를 쥐어짜고 내 영혼을 찾아 헤매며 밤늦게까지 잠들지 못하고 이른 아침에 눈 뜨던 나날이 바로 기억났다.
그 시간을 통해 나는 우리 삶에서 기쁨, 회생력, 경외, 교감, 감사, 가능성 같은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다. 우리가 삶에서 어떤 교훈을 배우고 그것을 아주 잘 알게 되면 그 깨달음은 시간의 시험을 견뎌내기 마련이다. 십사 년간 써온 칼럼을 통해 그 사실을 깨달았음을 이 자리에서 말할 수 있게 되어 참으로 기쁘다. 이 책에는 내가 저항도 해보고 울고 도망치다가 다시 돌아오기도 했으며 가까스로 수긍하고 즐겁게 웃으면서 배운, 그렇게 해서 결국 내가 확실하게 알게 된 교훈들이 적혀 있다. 이 책을 읽는 독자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오래전 내가 그랬던 것처럼 진 시스켈이 던졌던 질문을 자신에게 물어보았으면 하는 것이다. 장담하는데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정말 멋진 것을 발견할 것이다. 내가 이렇게 확신하는 건 결국 당신이 발견하게 될 것은 당신 자신이기 때문이다. 목차는 일 장 기쁨, 이 장 회생력, 삼 장 교감, 사 장 감사, 오 장 가능성, 육 장 경외, 칠 장 명확함, 팔 장 힘. 제가 좋아하는 장은 사 장 감사와 오 장 잠재력에 관해서 이야기한 가능성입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삶에서 느꼈던 진솔한 얘기를 저희에게 알기 쉽게 풀어쓴 이 책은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가 온전하게 살겠다는 선택을 하자. 그렇게 당신의 여행은 시작된다. 오프라 윈프리. 지금까지 발전과 풍요를 전달하고 함께 성장하는 행복책방이었습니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